반갑습니다. 러블리 다육입니다. 오늘은 저희 금장 다육에서 어, 요 아이들 소윤분이죠. 소윤분 중에서 사이즈 큰 아이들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이렇게 보시면 어, 사이즈가 대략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지름이. 여인분들도 있고 그리고 어, 풍경분, 꽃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거든요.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
자, 첫 번째 아이인데요. 제가 이게 어, 색감이 조금 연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요 위에 있어가지고 영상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자, 이렇게 그림이 되고 얘가 어, 다 사이즈가 같아요. 이십이 센티미터 지름이, 그리고 높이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생긴 소윤분. 자, 요 아이 일 번. 자, 그림 예술이죠. 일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이 번이에요. 이거는 뭐 코스모스인가? 꽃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? 자, 요 아이가 이 번. 이 그림 디테일이 참 너무 멋있게, 와, 이 사이즈가 큰 애들을 보니까 <laughs> 더 예쁜 것 같아요. 세 번째, 어, 세 번째는 이 번이랑 두 번째랑 거의 비슷한 것 같는데 색감이 조금 더, 어, 뭐라 그래야죠? 조금 더 연한 빛? 어, 그런 빛 나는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가로 사이즈는 이십이 고, 높이는 십팔 점 오에서 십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. 자, 세 번째 소윤분이었습니다. 사 번요. 자, 사 번. 자, 이것도 디테일을 보시면 소윤분 옆에까지 예쁜 꽃이 이렇게, 얘는 거의 다 붉은 톤이네요. 톤 자체가. 이렇게 옆에 보시면 소윤 적혀있죠. 자, 이 아이 네 번째입니다. 다섯 번째 요거는 여인분이네요. 여인 뒷모습 요거 유명하죠. 자, 먼저 여인분 요거 오 번. 예쁜 나비와 함께, 자, 이렇게 생긴 소윤분 가로 이십이 고, 높이가 십팔 점 오에서 십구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보면 엄청 크죠? 자, 작품 같은 소윤분. 어, 그리고 얘가 육 번. 자, 얘는 그림분. 자, 색상이 참 예쁘고, 자, 옆에 싹 돌려보면 이렇게 거의 맨 뒷부분만 빼고 거의 세면은 거의 다 그림으로 꽉 차, 어, 채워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? 육 번입니다. 칠 번 여인분, 여인분 뒷모습. 머리 묶은 머리를 이렇게 늘어뜨리고 있는 요런 아이. 자, 옆에 보시면 나비랑 이렇게 칠 번.
팔 번입니다. 얘는 아래쪽 똥머리를 하고 있어요. 이 여인은. 자, 이 아이가 팔 번 여인분. 자, 사이즈를 제가 한번 직접 재봐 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죠. 이십이. 그리고 높이가 자, 이렇게 보시면 어, 십팔 점 오에서 십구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가 팔 번. 구 번입니다. 구 번이에요. 자, 이것도 예쁜 소녀, 어, 소녀, 소녀가 아니고 여인이죠. <laughs> 여인분. 자, 이것도 예쁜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. 자, 구 번입니다. 음, 십 번이죠. 십 번. 자, 뭐 꼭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자, 요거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리는 거예요. 자, 구경해보시고 아, 이런 분도 있구나, 예쁘다라고 <laughs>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여기가 십 번입니다. 십일 번. 자, 요것도 여인분이네요. 거의 오렌지 바탕이죠. 오렌지 톤, 꽃 자체가. 지금 시간이 저녁 시간이라서 영상이 조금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십이 번입니다. 요거는 해바라기. 그죠? 해바라기 여인이 해바라기 그림까지 있는 요 여인분. 십이 번이에요. 자, 요거 십삼 번입니다. 제가 그냥 번호 붙이고 쭉 한번 그냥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림 보시고 혹시나 마음에 드시면, 어, 찜 해주시면 됩니다. 예. 참 그림이 화려하고 예쁘죠? 십사 번입니다. 십오 번입니다. 이 꽃 이름이 뭐였더라? 이렇게 다발처럼 생긴 요 꽃 이름이 있었는데, 그쵸? 자, 요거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아이. 어머, 갑자기 빗소리가, 비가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다음 주부터는 영상이요, 어, 오전, 오후로 두 번 올라가신, 가는 거 아시죠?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판매 영상 한 번. 그래서 엄청나게 풍성해질 것 같아요. 이것도 주문해 주시는 분들은 제가 안전하게 포장해서, 어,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려하고 무게감도 있고, 여기다가 엄청 큰 아이들 막 심었었는데 확실히 뭐라 그러죠? 폼이 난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렇더라고요.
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남은 연휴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